안녕하세요. 오늘은 Stata 잘하는 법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Stata를 데이터 관리나 데이터 분석에 사용하고 있고 Stata를 엄청 초고수까지, 핵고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Stata를 왜 잘하게 됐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대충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이 정리됐어요. 첫 번째는 정말 모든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들이 다 공감하시고 동의하시겠지만 Stata도 구글링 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구글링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문자를 숫자로 바꾸고 싶다고 했을 때 그냥 구글에다가 문자를 숫자로 어떻게 바꾸나요? How to 뭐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Stata string to numerics, 그냥 Stata만 쓰면은 Stata하고 string 정도만 쓰면은 뒤에 이미 많은 수많은 글로벌 우리 Stata 유저분들이 질문을 많이 옮겨놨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 찾을 수가 있어요. 근데 문자를 숫자로 바꾸는 거니까 Stata string to numeric 뭐 이렇게 보면은 검색이 되겠죠. 그러면 Stata 매뉴얼도 나오고요. 뭐 다른 여러 가지 저는 여기서 의도한 거는 뭐 dstring 같은 걸 의도했지만 인코딩 같은 것도 나오고요. 뭐 decoding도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뭐 how can I quick 뭐 convert many string variables to numeric. 진짜 엄청 고생한 그런 질문 같아요. Many, many string이야, many string. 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다 나옵니다. 그래서 Stata 매뉴얼이 잘 돼 있어서 보면은 가장 먼저 돼 있는 dstring과 toString에 대해서도 뭔가 나와 있죠. 그래서 Stata 매뉴얼이 또 검색이 잘 되고 그리고 요즘엔 Stata 유저분들이 국내에 그래도 꽤 많이 늘어나가지고 Stata, 뭐 문자, 숫자 이렇게 딱 하면은 이미 많은 수많은 블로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Stata 공식 홈페이지도 연결되고 이거는 어디서 많이 보던 유튜브네요. 굉장히 좋은 유튜브인데 구독자가 <laughs> 많이 안 오르는 뭐 여러 가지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구글링 하시면은 제 생각에는 Stata 실력 올리기엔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의 블로그, 아 블로그 유튜브에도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기도 하고 뭐 다른 커뮤니티 Stata 카페나 이런 데에서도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는데 댓글 남겨주시면 저는 이제 재밌습니다. 다른 분들을 어떻게 또 Stata를 활용하시는지 아는지 재밌는데 이제 댓글 남기면은 저도 사실 바로바로 답할 때가 또 있지 못할 때도 있거든요. 가끔씩은 또. 그래서 그 질문을 기다리는 시간에 또 구글링을 해보면은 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그렇다고 제 댓글에 <laughs> 질문을 남긴다고 해서 제가 댓글을 안 달겠다 이런 건 아닌데 이제 좀 더 빨리빨리 답을 원하시는 것들을 찾을 수가 있어가지고 구글링으로 Stata 질문하시면은 거의 모든 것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네, 제 블로그, 아니, 제 댓글, 아니, 제 유튜브에도 댓글 계속 부탁드립니다. 저는 그래도 성실하게 응답을 해주겠습니다. 네, 물론 구글링으로 찾아서 안 나오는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저는 이제 문자 숫자 이거 되게 간단한 것만 해서 그렇지 Stata에 좀 내가 하고자 하는 연구에서 좀 되게 구체적인 부분들은 한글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막 영어로 막 찾아본단 말이야. 뭐 Stata 뭐 아무튼 뭘 찾아봤어요. 그냥 찾아봤는데 굉장히 또 영어라는 언어의 장벽도 있고 뭐 이걸 영어를 또 번역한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물론 영어로 했을 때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했을 때 웬만한 거 다 나왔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또 잘 나왔는데 이제 Statalist, 뭐 여기 들어가 보면은 포럼이 있습니다. 포럼이 있고 여기에 질문을 제가 예전에 올린 적도 있어요. 예전에는 Stata 엄청 할 때는 국내에서 도저히 답을 못 찾아가지고 여기에 질문을 올린 적도 있는데, 그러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아줍니다. 굉장히 친절해요. 그래서 여기를 직접 이용해 보셔도 되고, 아무튼 구글링 하면은 거의 다 나옵니다. 국내 Stata 카페에 글도 올리셔도 되는데, 아무튼 뭐 구글링이 첫 번째 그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든 프로그래밍의 무적 치트키 같은 거죠. 그리고 두 번째, Stata도 그렇고 뭐 다른 프로그램도 그렇지만 뭐 Stata에서 일단 해보세요. 한번 그냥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은 Stata 뭐 이런 프로그램에다가 내가 명령어를 입력했다가 이렇게 오류가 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. 물론 본인은 좀 짜증날 수 있어요. 나는 좀 짜증날 수 있는데 그냥 일단 해보시면 됩니다. 그냥 막 해보고 오류가 나도 막 해보는 거예요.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불러왔어요. 근데 여기다가 내가 뭐 하나 해볼게요. 그냥 뭐 이렇게 해보고 그냥 내가 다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럼 안 되는데 no data set is memory has changed since last saved. 뭔가 뭔지 뭐 아무튼 좀 이상해. 그럼 이것도 또 구글링을 해보면 돼요. 이거 구글링 해보면 됩니다. 이거는 또 뭐냐면은 dataset을 제가 바꿨는데 데이터를 다시 불러오려고 하니까 이제 데이터 메모리에 있는 dataset이 이제 바뀌었다. 그래서 네가 이거를 불러오면은 너가 여기 앞에서 위에서 작업했던 게 날아갈 수 있다. 그래서 안 바꿔주겠다. 정말 바꿀 거냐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바꿀 거면은 여기다가 우리가 clear라는 옵션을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알아가는 게 진짜 쉬운 예이긴 하지만 그냥 Stata 명령문 창에다가 뭐 이것저것 다 입력을 해보는 거예요. 이것저것 입력해보면은 여러분께서 또 오류가 나면은 또 오류를 해결하는 방법을 가면서 또 실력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. 아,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실력이 상승합니다. 네, 아무튼 그래서 구글링 해보시면서 모르는 걸 일단 또 계속 찾아보서 막 입력을 타이핑을 해보시는 거예요. 그러면 또 더데이터라는 어떤 유튜브 채널에 댓글도 남겨주시고 뭐 안 됩니다 뭐 하셔도 되고요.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일단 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무조건 그냥 해보는 게 장땡인 것 같아요. 많이 타이핑을 해보는 게 장땡입니다. 이거 막 100, 200, 300 저는 수두룩합니다. 옛날에 그렇게 갔을 때는. 요즘도 그렇지만. 그래서 일단 해보는 거 그냥 실력이 느는 가장 또 두 번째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, 세 번째는 디버깅을 잘해야 되는데 디버깅 잘하는 거는 디버깅 하는 또 그 팁이 또 있습니다. 뭐 요거를 그대로 구글에다가 쳐봐도 되지만 뭐 이런 게 있어요. 제가 여기서 하나 해볼게요. 뭐 이거 하나 불러오고 그리고 뭐 요거 명령어 있는데 일단 무시하고요. 이렇게 해봤을게요. 그냥 rename make를 1 made로 그냥 바꾼다고 칠게요. 제가 그냥 이렇게 해보면은 안 됩니다. 그러면은 1 new variable name invalid now you attempt to rename 뭐 이렇게 막 나와요. 그러면은 뭔가 invalid Stata variable name이다. 뭔가 뭐 이게 허락을 하지 않는데요. 이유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요 1이라는 숫자가 가장 먼저 변수에 나오면 안 된다라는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제가 그냥 간단한 예시만 들었는데 요 set trace on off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그냥 일단 오류나는 명령을 한번 쳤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제가 뒤에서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set trace on을 한번 실행을 시키고요. 그리고 rename make 1 made 위에 똑같은 걸 한번 쳐보면은 잠시만요. 아, 네, 이렇게 됐죠. 아까 제가 전체 실행을 해가지고 이렇게 치면은 뭐 그전엔 볼 수 없었던 뭔가 막 작업들이 막 나옵니다. 그리고 딱 여기서 멈췄어요. 여기서 그냥 멈췄거든요. 그리고 오류 메시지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요거는 실제적으로 이게 실행되는 그 어떤 처리 과정을 다 보여주는 건데 뭐 이거는 사실 제가 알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우리가 알 필요는 없고 이 명령에서 멈췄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이게 어떤 때 좀 파워풀하냐면은 이런 그 for 반복문 돌릴 때 굉장히 파워풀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trace를 다시 꺼볼게요. 제가 trace를 꺼놓고 이런 for 반복문을 제가 만들었어요. 그냥 뭐 price부터 turn까지 루프를 돌릴 건데 뭐 tabulate 한번 해주고 toString 하고 rename을 할게요. 그냥 오류를 제가 만들었어요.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뭐 하다가 멈췄단 말이죠. 그러면은 보면은 뭐 tabulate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갑자기 tabulate 끝나고 must specify either generate or replace option 뭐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. 이게 도대체 왜 tabulate 끝나고 왜 나왔나? 결국 여기서 명령어가 오류가 난 거거든요. 근데 어디서 명령어가 오류 난지를 모르잖아요, 우리가. 그래서 이럴 때 tabulate 아 그 trace on을 해줍니다. set trace on 해주면은 일단 뭐 켜졌다는 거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요거를 실행을 해주면은 똑같이 지금 여기서 옵션 아, 뭐 여기서 오류가 났다고 옵션 오류가 났다고 보여주는 거고 그 명령어가 지금 여기인 거예요. 여기 지금 보면은 우리가 쓴 거는 to string 그리고 요 v라는 어떤 그 반복문 요거 하나 들어온 거고 근데 요게 들어온 다음에 실제로 첫 번째 반복문인 price라는 변수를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여기서 그냥 오류가 났다라는 걸 딱 보여주는 거거든요. 아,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이게 오류가 났구나. 여기에 옵션을 써줘야 되는구나. 이렇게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replace를 하겠습니다. 저는 replace 하고요. 다시 요걸 한번 실행을 시켜보는 거예요.
그럼 또 오류가 어디서 났어요. 이거는 근데 좀 쉽죠. 제가 여기 Stata 편집기를 쓰시는 분들 여기 색깔이 그냥 이렇게 나오니까 딱 알 수 있는데 뭔가 지금 또 변수를 또 이상하게 썼다는 거예요. 지금 여기서 딱 여기서 오류가 난 거죠. 지금 우리가 rename 그리고 vv 여기 이렇게 썼는데 underbar v 이렇게 썼는데 여기 부분에서 price를 요거를 바꾸려고 하니까 지금 이것도 허락하지 않는 문자라는 거거든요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죠. 원래 우리가 쓰려고 했던 이 부분으로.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면은 end of do while, 기분 좋은 문구죠. 다 실행이 문제없이 다 됐다는 걸 볼 수 있고 여기에 변수명의 앞에다 underbar가 다 이런 식으로 붙었어요. 이런 식으로 디버깅 할 때 trace를 계속 켜주고 꺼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추적을 할 수 있습니다. 어디서 오류가 났는지. 특히 이거는 그 for 반복문 할 때 굉장히 길게 반복문을 막 했는데 오류가 나면 어디서 추적한 오류가 났는지 추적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Stata 하실 때 제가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팁들 구글링 일단 많이 해보시고 그리고 일단 구글링 한 그 결과들을 Stata에다 막 해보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막 해보시고 오류가 나면은 set trace on 같은 거는 좀 파워풀하니까 해보시는 거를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Stata 잘하는 법 세 가지 정도 제가 왜 잘하게 됐는지 <laughs> 제 자랑 같은 영상이긴 하지만 한번 생각을 해서 좀 남겨봤고요. 여튼 여러분들 Stata 하시는데 여러분들도 다 고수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제 영상도 많은 분들이 고수가 되시면서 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네 번째 팁은 제 영상을 많이 <laughs> 봐주시는 거. 네, 반 농담이고요. 아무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